감사드립니다. 영화 재밌게 봤습니까? 네, 뭐 힘이 많이 주셨어요. 봤습니다. 네. 힘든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만큼 주변에 좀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요. 에스엔에스에 재밌다고 좀 올려주십시오. 아, 그래도 이렇게 우리 관에 와서 앉아 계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정말 소중한 관객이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희 무대 인사 열심히 돌 테니까요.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정현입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
노래 제목을 안 해.
<laughs> 어, 정말 그 수많은 영화 중에 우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돌아가는 길에 꼭 에스엔에스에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셨죠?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두 번 할까요를 연출한 박영진입니다. 아, 토요일 이 좋은 시간대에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도 이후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 좋은 입소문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종혁입니다. 정말 고생이 많다, 니들이. <laughs> 네, 영화 재밌게 보셨죠? 네. 어머님 감사합니다. 아, 용산에 사람들이 집에 있는 걸 되게 좋아하나 봐요. 네. 좀 여러분들 주위 분들한테 극장 와서 좀 두 번 할 걸 보라고 소문 좀 내주십시오. 아시죠? 네. 강요입니다, 강요. 옆에 집 띵동 눌러서 영화 보러 가라고 좀 혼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또 나중에 또 무대 인사 열심히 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선물이니까 나눠드릴게요.
아, 잠깐만.